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솔린 기관의 연료장치 전자제어 시스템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솔린과 경유를 비교해보면 가솔린은 인화점이 마이너스 38도, 경유는 50에서 70도 정도 되죠. 인화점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죠? 인화점은 주변에 불을 갖다 댔을 때 불이 붙게 되는 온도를 얘기합니다. 즉 가솔린은 마이너스 38도, 굉장히 낮은 온도에서도 불이 잘 붙지만 경유는 50도에서 70도 정도가 돼야지만 불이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솔린 기관은 점화 플러그로도 불을 붙일 수 있지만 경유는 점화 플러그의 그 에너지로는 경유를 이렇게 온도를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점화 플러그를 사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발화점을 보게 되면 가솔린 기관은 약 530도, 경유는 200도 정도 되는 거죠. 발화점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죠? 발화점은 주변의 온도를 높이게 되면 이 스스로 불이 붙게 되는 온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주변에 불씨가 없어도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스스로 불이 붙게 되죠. 가솔린 같은 경우는 발화점이 530도고 경유는 200도이기 때문에 경유 같은 경우는 가솔린보다 훨씬 낮은 온도에서 불이 붙게 되죠. 그래서 경유는 점화 플러그를 쓰지 않고 압축 착화 방식의 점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중을 살펴보면 가솔린은 약 0.79, 경유는 약 0.83, 거의 비슷한데 경유가 조금 더 무겁네요. 그죠? 발열량은 킬로그램당 11,000kcal, 경유는 킬로그램당 15,000kcal, 발열량은 거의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료 계통을 살펴보면 가솔린 기관이고요. 연료 탱크가 있고 연료 탱크 안에 연료 펌프가 들어있죠. 그죠? 그래서 연료 펌프에서 연료를 보내게 되면, 압송하면 이게 이제 fuel filter, 연료 필터를 거쳐서 쭉 와서 이제 연료 레일, fuel rail, 또 delivery pipe 이쪽으로 연료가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delivery pipe에 인젝터가 꽂혀 있고요. 이 연료 분사는 어디로 되죠? 흡기 매니폴드 쪽으로 분사가 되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그 연료 압력을 조절해주는 pressure regulator가 있습니다. 이 연료 압력 regulator는 이 연료 레일에 있는 연료 압력을 조절해주는 것인데, 처음에 연료 펌프가 연료를 보낼 때는 약 5바 정도의 연료의 압력으로 보내주게 돼요. 그리고 이 그 연료 파이프 내에서는 연료의 압력을 약 3바 정도가 되도록 유지를 시켜줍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연료를 분사하는 것이 흡기 매니폴드로 분사되잖아요. 그죠? 근데 흡기 매니폴드의 압력은 스로틀이 열리고 닫히는 거에 따라서 계속 압력이 바뀝니다. 그렇죠? 스로틀 닫혀 있을 때는 마이너스 압력이 크게 걸리고 피스톤 잡아 당기고 있으니까 피스톤이 열리게 되면 공기가 많이 들어가니까 대기압의 공기가 들어가서 공기가 압력이 높아지는 것이죠. 흡기 매니폴드의 압력이 높게 되면 똑같은 압력으로 연료를 분사할 때 흡기 manifold의 압력이 높으면 연료가 잘 분사가 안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연료 압력이 낮으면 연료 분사가 또 잘 될 거예요. 더 많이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 delivery pipe 내의 압력을 그 흡기 manifold의 압력에 대비해서 약 3바 정도가 되게끔 유지시켜주는 게 압력 조절 밸브입니다. Pressure regulator라는데, 근데 흡기 manifold는 surge tank하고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압력 regulator는 그 surge tank의 압력을 받아서 이 압력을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연료 펌프를 먼저 한번 살펴보면 연료 탱크에서 연료를 빨아들여 인젝터에 압송하는 일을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연료를 인젝터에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연료 펌프는 어디 있다 그랬죠? 연료 탱크 안에. 어떤 것들은 연료 탱크 위에 이렇게 있는 것도 있어요. 대부분은 연료 탱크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연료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여기 이제 펌프가 일을 해서 연료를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료 출구가 있고요. 여기 보니까 relief valve라는 게 있네요. Relief valve. Relief valve는 뭘 얘기하는 거죠? 압력 안전 밸브입니다. Relief valve, 안전 밸브. 즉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통 일반적으로 연료 펌프가 보내는 압력이 5바라 그랬는데 5바보다 훨씬 높은 7바나 8바 뭐 이렇게 압력이 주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연료 라인이 너무 높은 압력으로 망가질 수가 있죠. 그죠? 연료가 이제 셀 수도 있고 그럼 화재 위험도 있기 때문에 연료가 5바 이상 보다 훨씬 높은 압력으로 높게 되면, 올라가게 되면 이 relief valve가 열려서 연료가 일로 방출됩니다. 방출되면 어디로 될까요? 연료 탱크 안에 있으니까 연료가 다시 연료 탱크 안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 check valve가 있는데 check valve가 하는 역할은 뭘까요? Check valve는 연료가 이제 5바 정도로 밀어주게 되면 check valve가 밀리겠죠. 그래서 연료가 일로 지나갑니다. 그다음에 시동을 끄게 되면 다시 연료는 이쪽 압력이 높으니까 이쪽 리턴 되려고 할 거예요. 리턴 되려고 하면 그 힘으로 check valve가 닫히는 거죠. 닫히면 어떻게 돼요? 그 연료 파이프 라인에는 연료가 리턴 되지 못하고 그냥 잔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료 파이프 안에는 항상 높은 압력에 한 5바 정도의 압력의 연료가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점이 좋죠? 나중에 이제 연료를 엔진을 재시동 걸 때 재시동이 빨리 걸릴 수도 있고, 또 이제 뜨거운 여름날에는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그 연료 라인에 연료가 끌어올라와서 이제 안에 기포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압력이 높게 되면 그러니까 끓는 점이 높아져요. 그래서 vapor lock이 잘 생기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 check valve 하는 역할은 리턴되지 않고 높은 압력의 연료가 파이프라인 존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릴리프 밸브, 안전 밸브라고 하는데 연료 펌프 내 압력이 높을 때 압력 상승에 따른 연료의 누출 및 파손을 방지한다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체크 밸브, 연료의 역류를 방지하고 베이퍼 락 현상을 방지할 수 있다 그랬죠. 베이퍼 락이라는 게 뭐라 그랬죠? 그 연료 라인이 뜨거운 온도에 의해서 끓어올라서 안에 기포가 발생하는 거. 기포가 발생하면 어떻게 돼요? 연료를 밀어줄 때 공기는 압축이 되기 때문에 연료를 충분히 밀어주지 못해요. 그래서 시동이 꺼지거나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베이퍼 락 현상을 막기 위해서 체크 밸브를 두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연료 라인의 압력이 높아지니까 끓는 점이 높아져서 기포가 잘 발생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 연료가 항상 걸려 있으면 다음에 재시동 걸 때 재시동 성능을 빠르게 재시동 걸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체크 밸브를 두고 있습니다. 자, 연료 압력 조절기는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이렇게 연료 압력 조절기는 그 연료 레일 뒤쪽에 이렇게 연료가 붙어 있고요. 연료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료가 이렇게 분사가 되는데 여기에 연료를 많이 빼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압력이 떨어지겠죠. 여기에 막아주면 압력이 높아지고, 그렇죠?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보면 그 연료 압력 조절기의 모양은 이런 모습을 띠고 있고요. 연료가 일로 그 진공호스로 이쪽 연결되는 부분, 연료가 일로 이쪽에 이제 fuel rail 쪽에 연결되는 부분이겠네요. 그죠? 저기 fuel rail 쪽에 연결되고 진공호스 그리고 연료 리턴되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연료가 일로 들어와서 일로 빠져나가는데 여기서 진공호스가 여기 이제 밸브를 여닫는 정도를 조정해 주는 거예요. 생긴 구조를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연료가 일로 들어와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빠져나가요. 근데 이제 여기 이제 흡기 다기관 압력, 서지 탱크 압력이 일로 들어와서 돼 있고요. 여기 이제 diaphragm이라는 게 있어요. Diaphragm. Diaphragm은 얇은 곰판으로 되어 있는 거죠. 여기 스프링이 있고. 그래서 흡기 다기관의 압력이 낮아지면, 즉 매니폴드의 압력이 낮아지면 이걸 이제 들어 올리죠. 들어 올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연료가 잘 빠져나가겠죠. 이쪽 통로 넓어지니까 잘 빠져나가게 되면 어떻게 돼? 이쪽에 연료 압력이 떨어져요. 즉 매니폴드의 압력이 낮아지면 연료가 잘 빠져나가니까 연료 fuel rail의 압력 떨어지고, 이쪽에 흡기 다기관의 압력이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높아지면 이걸 내리 누르겠죠. 누르면 여기 출구가 작아집니다. 작아지면 연료가 잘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연료 라인의 압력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 연료 압력 조절 밸브는 흡기 다기관의 압력 대비 연료의 압력이 약 3바 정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ECU에서 연료 분사 시간을 정하게 되면 항상 그 시간에 비례해서 연료가 분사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죠?
자, 그 연료 압력 조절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흡기 다기관의 부압을 이용해서 연료 계통 내 압력을 조정해주는 장치로 연료 분배 파이프 끝에 설치되어 있다. 연료 계통 내의 압력을 2.5에서 3.5바 정도, 약 3바 정도로 유지해 주는데 다이어프램 조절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규정 압력 이상의 연료는 밸브를 통하여 연료 탱크로 리턴되게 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다이어프램에는 흡기 다기관의 진공이 작용하므로 흡기관의 다기관의 부압이 높아지면 다이어프램을 당기는 힘이 강해져서 위로 당겨 올려지고요. 그러면 이제 탱크로 돌아가는 연료량이 많아져서 연료 공급 압력이 낮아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해됐죠? 자, 연료를 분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흡기 쪽에 들어오는 입력 센서가 있고, 그다음에 제어하는 ECU가 있고, 그다음에 작동시키는 액추에이터, 인젝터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들어오는 여러 가지 센서들이 굉장히 많네요. 연료 분사를 필요한 센서들은 배터리 전압, 냉각수 온도, 흡기 온도, 그 다음에 스로틀 밸브 열림 정도, 스로틀 포지션 센서이죠. 산소 센서 출력, 그다음에 노크 센서, 뭐 공기 유량 센서, 이런 것들이 주로 입력 센서고요. 또 여기 보니까 뭐 시동 스위치, 공회전 스위치, 그 다음에 TDC 센서, 캠각 센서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크랭크각 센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 위에 있는 이런 그 센서들의 값에 의해서 연료 분사량이 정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캠각 센서나 크랭크각 센서에서 연료 분사 시기가 결정돼요. 그렇게 되면 연료가 분사되는 거죠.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센서는 어떤 걸까요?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센서는 공기 유량 센서입니다. 공기 유량 센서가 가장 공기 연료 분사량의 약 80% 이상을 결정을 하고 있고, 나머지 센서들, 이런 센서들은 연료 분사량을 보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연료 분사 제어하는 걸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자, 1번 실린더 T 센서, 캠각 센서입니다. 캠각 센서와 크랭크 각 센서에 의해서 인젝터 밸브를 언제 개방할지, 즉 언제 연료를 분사할지 이런 걸 결정을 하게 돼요. 그리고 공기 유량 센서에 의해서 연료 밸브에, 인젝터 밸브에 기본으로 얼마큼 열어줘야 되는지 분사량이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운전 모드, 그 다음에 그 냉각수 온도, 흡입 공기 온도, 차량 속도, 뭐 그다음에 산소 센서 피드백 자료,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게 이제 그 연료량이 보정이 돼요. 그래서 이제 보정이 되고 나면 분사 시기와 연료량이 결정이 되게 되면 ECU가 인젝터 구동 신호를 보내죠. 그러면 연료를 이제 분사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연소가 되게 되면 이게 이제 배기 파이프로 배기가스 나갈 때 산소 센서가 이제 그 이론 공임비가 잘 맞았는지 그걸 확인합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농후하게 되면 이제 피드백해서 주는 거죠. 야, 공기 연료량을 좀 줄여라. 이렇게 희박한 경우에는 연료량을 좀 더 늘려라. 이렇게 보정값을 계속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캠각 신호와 크랭크각 센서에서 연료 분사 시기를 결정하고 공기 유량과 공기 유량에 의해서 메인 연료 분사량을 결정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런 센서들의 값에 의해서 연료량을 보정해서 항상 공연비가 14.7대 1이 될 수 있도록 연료를 분사시켜주는 거죠. 자, 인젝터의 모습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제 고압 파이프, 연료 파이프고요. 여기 인젝터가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꽂혀 있고 여기 끝에 연료 압력 조절 밸브가 이렇게 있네요. 인젝터 모습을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인젝터 모습. 커넥터에 의해서 전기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들어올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 보면 처음에 필터가 있네요. 필터. 연료가 들어와서 필터를 거칩니다. 그리고 이제 연료 탱크에서 나올 때도 필터를 거치지만 여기 또 필터가 또 하나 있어요. 이 필터는 교환하는 필터는 아니고요. 인젝터에 이제 고정되어 있는 필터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코일이 있고 이 코일은 전기를 주게 되면 전자석이 돼서 여기 있는 plunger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죠. 이 plunger와 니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plunger가 올라가게 되면 니들이 열려서 연료가 이렇게 분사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을 띠고 있죠. 자, 인젝터가 구동되는 모습을 보면 여기 배터리가 있고 배터리 컨트롤 릴레이를 거쳐서 여기 이제 퓨즈 거치고 인젝터를 지나서 ECU에서 제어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자동차에서 전기를 ignition 스위치를 IG on 시키면 ignition 스위치를 IG on 시키면 컨트롤 릴레이가 붙죠. 컨트롤 릴레이가 붙게 되면 여기 이제 점화 스위치, 컨트롤 릴레이는 어떤 거냐면 현대 자동차에서는 엔진 장치에서 모든 컨트롤 릴레이를 통해서 전기가 모두 다 지나가요. 그래서 컨트롤 릴레이가 인젝터라든지 ECU라든지 연료 펌프라든지 뭐 이런 쪽에 뭐 전기를 다 줍니다. 산소 센서라든지. 그래서 그 컨트롤 릴레이가 망가지게 되면 전기를 주지 않으면 그쪽에 모든 전원이 다 끊겨서 작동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IG on을 하면 항상 컨트롤 릴레이가 작동이 되게 돼 있고 컨트롤 릴레이 붙습니다. 붙어서 전기가 이제 퓨즈를 거쳐서 인젝터를 거쳐서 들어오고 나가고 해서 ECU에 있는 power TR까지 가서 대기하고 있어요. 모든 전기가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power TR에서 ECU에서 power TR에 베이스 쪽에 전기를 주게 되면 이게 이제 인젝터 작동이 되면서 연료가 분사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1, 3, 4, 2 순서대로 이제 순차 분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분사 파형을 한번 잡아보게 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12V에 있다가 power TR에 전기를 주게 되면 작동이 될 때 이 파형이 전압이 떨어져요. 이제 전기 흘러가니까 0V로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고 전기를 끊게 되면 역기전력이 이렇게 뛰게 됩니다. 이렇게 뛰고 이런 모습을 띄죠. 그래서 연료가 분사되는 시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커서로 움직여서 여기와 여기를 찍어보게 되면 몇 millisecond 이렇게 millisecond 단위 나옵니다. Millisecond라는 게 뭐죠? 1mm라고 하는 것은 1000분의 1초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millisecond 단위, 1000분의 몇 초 단위로 분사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파형을 보고서 연료 분사 시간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이 파형을 잡아보는 이유는 이 값이 이렇게 너무 0V 떨어지지 않고 값이 뜬다든지, 뜬다는 얘기 뭘까요? 접지가 충분히 잘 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되죠? 인젝터를 우리가 그 신호를 줬을 때 인젝터를 충분히 밸브를 잡아당기지 못해요. 니들을 충분히 잡아당기지 못하게 되면 연료가 원하는 양만큼 들어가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파형을 볼 때는 이게 접지 상태가 양호하게 잘 바닥에 깔려 있는지 또 봐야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여기 역기전력, 이 역기전력이 보통 이제 70에서 80V 정도 올라갑니다. 순간적으로 끊게 되면 이 70에서 80V 정도 올라가는데 이 역기전력 값이 너무 작다는 얘기는 전류가 충분히 흘러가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즉 배터리로부터 인젝터까지 들어갈 때 어떤 그 커넥터들이라든지 어떤 접촉 간에 저항이 있어서 전류가 충분히 흐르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흐르지 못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요? 아까처럼 니들을 충분히 잡아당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파형을 잡아보는 이유가 이 역기전력은 충분히 70에서 80V까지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봐서 그 회로상의 문제점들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냉각수온 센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냉각수온 센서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냉각수온 센서는 그 실린더 냉각수 통로에 위치해서 냉각수의 온도를 측정한다 그랬죠. 그 냉각수온 센서는 자동차에 사용되는 모든 온도 센서, 냉각수온 센서, 외기 온도 센서, 뭐 에어컨 뭐죠? 그 에어컨의 그 온도를 측정하는 온도 센서라든지 이런 모든 센서들은 다 부특성 서미스터예요. 자동차에 사용되는 것들은. 그래서 이 냉각수온 센서도 마찬가지로 부특성, 부저항 온도 계수 또 이렇게 되어 있는데 NTC라고 하죠. NTC, Negative Temperature Coefficient 특성을 갖는다. 이게 뭐냐? 부특성이라는 걸 뭐라 그랬죠? 일반적인 물질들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저항이 증가됩니다. 그런데 이 부특성 서미스터, 이 부특성 서미스터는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저항이 떨어져요. 반대로 나오죠. 반대로. 그래서 자동차에서 나오는 모든 센서들은 부특성 온도 계수를 갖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냉각수 회로에 이렇게 꽂혀 있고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단자는 지금 두 단자로 되어 있네요. 냉각 수온 센서는 두 단자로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냉각 수온 센서가 정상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냉각 수온 센서의 커넥터를 빼서 이 두 단자에 여기 단자 두 개죠. 이 저항을 찍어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어떻게 하면 되죠? 스캔 툴을 이용해서 온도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스캔 툴에서는 이 저항값을 읽어서 ECM이 그 내용을 환산해서 그 데이터를 보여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냉각 수온 센서를 보면 냉각 수온 센서는 이제 두 핀짜리, 한 핀짜리로 되어 있는데 이게 마이너스 40도일 때 약 48kΩ, 여기 킬로옴이라고 되어 있죠. 48kΩ 굉장히 큰 옴이네요. 그다음 이제 온도가 쭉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저항이 계속 떨어집니다. 저항이 떨어져요. 저항이 떨어져서 낮은 저항으로 표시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물질은 올라가는데 부특성은 온도가 올라갈수록 저항값이 떨어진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이지 1핀짜리도 있는데 핀이 하나짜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60도일 때는 125옴이었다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저항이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크랭크 각 센서, 크랭크 각 센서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크랭크 각 센서는 엔진 회전수와 피스톤 위치를 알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우리가 보면 여기 보니까 엔진의 회전수를 검출하는 센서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엔진 회전수 신호가 ECM으로 입력되지 않으면 그 신호 미입력으로 엔진이 멈출 수 있다. 근데 엔진이 완전히 멈춥니다. 크랭크 각 센서 신호가 들어오지 않으면 시동이 꺼져서 시동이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뭐 기능사나 산업기사 시험 볼 때 그 엔진 전자회로 엔진 이제 그 구동 시험 볼 때 엔진 그 이상 부위를 찾아라 얘기할 때 우리 이제 감독관 선생님들이 이 크랭크 각 센서를 많이 빼놓죠. 그렇게 되면 시동이 안 걸리니까. 그래서 여러분 크랭크 각 센서가 어디 붙어 있는지 이도 충분히 잘 확인을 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크랭크 각 센서는 또 피스톤의 위치를 감지할 수 있게 해줘요. 피스톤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알 수 있도록. 그래서 크랭크 포지션 센서가 되는 거죠. 피스톤의 위치, 크랭크 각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래서 크랭크 각에 피스톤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크랭크에 이 크랭크 각 센서는 58개의 슬롯과 2개의 빈 슬롯으로 되어 있다. 근데 톱니바퀴가 원래는 그 58개 있는 거예요. 원래 이제 원이 360도죠. 그래서 6도 간격으로 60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빨 2개를 빼놨어요. 그래서 58개가 있고 2개가 있습니다. 비었습니다. 그래서 그 왜 빼놨냐면 이게 이제 60개가 똑같이 들어오면 전부 다 신호가 이렇게 들어오면 어디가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2개를 빼놓은 자리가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제 2개를 표시된 자리가 이런 신호가 한번 들어올 때마다 아, 크랭크 각이 크랭크 축이 한 바퀴 돌았구나, 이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신호가 들어올 때마다 한 바퀴 두 바퀴 씌어서 엔진 회전수를 감지할 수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보통 TDC 그 부분에서 이게 발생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피스톤의 위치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가 TDC라는 건 아니에요. 이제 나중에 TDC를 어떻게 구분하는지는 설명을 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랭크 센서는 이렇게 엔진 블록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블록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랭크 센서는 크랭크 포지션 센서는 그 magnetic inductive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전자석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개 이렇게 신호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여러분 출력 신호를 파형으로 잡아보면 크랭크 포지션 센서는 파형으로 계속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멀티미터로 잴 수가 없죠. 오실로스코프로 파형을 잡아봐야 되고 파형을 잡게 되면 아까처럼 그런 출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캠각 센서, cam position 센서라고 하는데 cam position 센서는 캠에 붙어 있는 거죠. 캠축의 그 회전을 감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홀 소자를 이용해서 캠샤프트의 위치를 감지하는 센서. 이 홀 소자라고 하는 것은 반도체로 만든 센서예요. 우리가 이제 크랭크 각 센서는 주로 magnetic inductive 타입, 즉 그 영구자석을 이용하는데 이 cam position 센서는 홀 소자 반도체를 이용해서 위치를 감지합니다. 그래서 cylinder head cover에 장착되어 주로 이제 cylinder head cover나 cylinder head 쪽에 장착되어 있는데 그 Hall effect IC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 Hall effect IC의 전류가 흐르는 상태에서 자계를 인가하면 전압이 변하는 원리를 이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이제 캠축에 조그만 이제 그런 그 자석을 하나 붙여놔 가지고 이 이제 캠축이 돌 때마다 이 Hall effect 센서에 지나게 되면 이런 파형이 발생되는 거죠. 전압이 바뀌어서 그래서 이런 파형이 하나씩 발생합니다. 그래서 캠축이 한 바퀴 돌 때마다 이런 신호가 하나씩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 보면 cam position 센서는 이렇게 그 단자가 3개로 되어 있네요. 단자가 3개 되어 있고 하나는 main relay 쪽에 전원이 들어가는 1번이 입력 전원이고요. 여기 보니까 3번이 접지, 그 다음에 2번이 출력 신호네요. 여기 출력 신호 1번은 전원, 그 다음에 3번은 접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2번 쪽에 출력을 찍어보면 여러분이 cam position 센서의 출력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이제 크랭크 포지션 센서, 여기 이빨 두 개 빠진 거 보이죠? 슬롯 두 개 빠진 거. 이게 이제 tone wheel, 58개, 이런 tone wheel이라는데, 이게 58개의 톱니바퀴가 있는 걸 보여주고 있고, 이게 이제 magnetic inductive 타입의 크랭크 포지션 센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의 파형을 잡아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 이제 이빨 두 개가 빠진 자국 여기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크랭크 포지션, 크랭크 축이 두 바퀴 돌 때 캠축은 한 바퀴 돌죠. 크랭크 축이 두 바퀴 돌 때 캠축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랭크 축 이빨 빠진 게 두 개 생길 때마다 캠축은 신호가 하나씩 들어와요. 이렇게 하나씩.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엔진에서 1번 실린더가 언제 상사점에 도달하는지를 알려면 어떻게 하느냐. 이빨 빠진 자국이 들어오고 나고 이빨 빠진 자국 신호와 이 캠축이 떨어진 신호, 요 두 개가 겹칠 때, 요 두 개가 겹칠 때 크랭크 축에 여기 이빨 빠지고 첫 번째 신호 있죠? 요때부터 108도 후가 1번 실린더가 TDC 상사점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연료 분사를 BTDC 30도에서 연료를 분사시켜줘라 라고 얘기하면, 이제 그 ECU가 요 신호가 들어오고 나면 이때부터 여기 108도가 TDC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반대로 30도로 빼서 78도일 때 연료를 분사시켜줘야지 라고 해서 연료를 분사시킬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갑자기 공을 확 던져주게 되면 못 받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이제 야, 앞으로 내가 이제 조금 이따 공을 던져줄 거야 라고 얘기하면 받을 사람이 준비를 잘하고 있겠죠. 마찬가지로 엔진 ECU도 이제 요 그 크랭크 각 센서, 크랭크 포지션 센서 신호와 캠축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아, 이제부터 108도 후에 1번 실린더가 TDC에 도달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점화를 BTC 몇 도에, BTC 30도에 연료를 분사시켜 주세요. 저만 뭐 연료는 언제 시켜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준비를 하고 있다가 그 시간에 맞춰서 연료 분사 또는 점화 시기를 제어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크랭크 각 센서와 캠 각 센서는 우리가 그 연료 분사 시기 또 점화 시기 이런 것들을 제어하는데 굉장히 커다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해됐죠? 수고했습니다. 또 이렇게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또 질문을 해주시면 충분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